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만드는 채널 두스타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여기 트랙 가는 공간에 저기 가운데가 매트가 텅텅 비어 있었는데 매트가 왔습니다. 마대자루에 당겨서 왔어요. 얘 빨리 설치하도록 할게요. 얘를 설치해야 트랙을 설치할 수 있으니까 오늘 트랙 대충이라도 설치를 하고 주행까지 한번 이제 홈 트랙에서, 홈 트랙이라고 부르긴 좀 뭐한데 오피스 트랙에서 한번 굴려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스피드 트랙 설치할 거고요. 스피드 트랙을 설치하는 이유는 일단 점프보다 스피드가 빨라야 일단 여러분들이 좋아하시기도 하고 모터 리뷰 같은 거를 조금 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오늘 스피드 트랙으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도우미 드디어 다시 얼굴을 나타냈습니다. 무슨 사건이 있었는지는 우리 라이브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죠? 앞으로 나와주세요. <laughs> 자, 유르가 어, 일을 도와주기 위해서 왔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어, 얘가 저한테 큰 실수를 한번 했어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많이 혼이 났는데 이제 진심으로 사과하는 모습을 보이길래 제가 사과 받아줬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어, 어, 너무 쿵쿵하고, 어, 너무 쿵쿵하고, 어, 어, 어. 자, 아무튼 유르랑 같이 매트 깔고 트랙 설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매트 깝시다. 아, 그리고 저 그 어깨 다쳤잖아요. 알죠?
제가 다 해드릴게요.
예, 어깨 다쳐가지고 유르씨가 많이 도와줘야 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유르가 계속해서 우리 채널에 나오는 거 아닙니다. 얘는 일할 때만 한 번씩 불러서 목노로 쓸 예정입니다. 예, 언제든지 일할 때 부르면 되죠.
예, 언제든 불러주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되게 빠르시네.
이거 왜 이렇게 느리게? 자, 일단 이렇게 매트 다 깔았는데요. 어, 유르씨 키가 한 백팔십 되죠?
어, 저 백팔십오입니다.
한번 누워주세요. 사이즈가 어, 이 정도 나옵니다. 요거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얼마나 나오는지. 사백육십칠. 자, 일단 가로 사이즈 사백육십칠 나오고요.
세로 사이즈 삼백오십 나옵니다. 세로 사이즈는 삼백오십. 그러면 삼백오십에 아까 사백칠십오 그 정도였는데, 요거 이제 미니카 트랙 레이아웃 짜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네이버 카페 같은 데다가 요 정도 사이즈 요렇게 짰으면 좋겠다, 뭐 점프대 같은 거 막 상관없이 그렇게 막 빙빙 꼬우고 이렇게 하면은 선정해가지고 그 트랙 설치할 수 있도록 할게요. 뭐 한 달에 한 번씩 바꾸던지 해가지고. 이제 트랙 갑시다. 예. 자, 일단 제가 대충 여기에 대충 이렇게 오늘 스피드 이렇게 할 수 있게 작게 일단 급한 대로 이렇게 레이아웃을 짰는데요. 요거 그대로 짜도록 할게요. 자, 일단 어 이렇게 깔았는데요. 어, 테이프 붙이면서 아구 조금 맞춰가도록 할게요. 아직 트랙 많습니다. 그리고 이거 조금 하다가 빨판 사이즈를, 빨판이 아니고 이 바닥판 사이즈를 조금 더 넓게 가도 되겠어. 맞죠?
잠시 후.
자, 이렇게 투스타티비 이사하고 처음으로 깔리는 스피드 트랙, 정말 심플한데 어쩔 수 없어요. 어젯밤에 급하게 짰거든요. 어, 유루님 어떤 것 같아요? 저의 그 트랙 없을 때, 그리고 미니 트랙 있을 때, 그리고 사무실 첫 번째 트랙, 그리고 이사오고 이 트랙을 봤는데 어떻습니까?
감개무량합니다.
예? 자, 이렇게 트랙 깔았으니까 그래도 주행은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우리 코알라 주행 영상 보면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울트라 마그마 모터 같은데, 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자, 이럴 줄 알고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아, 얘가 주행이 안 될 것 같아서 바로 연산 경기장에서 만든 나사식 스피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안 빠른 것 같지? 오, 빨라 빨라! 오!
자, 저에게 첫 입상을 안겨줬던, 첫 입상은 아니지, 두 번째 입상을 안겨줬던 투스톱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스톱 let's go! 어, 좋아. 자, 아무튼 오늘 요렇게 트랙 한번 스피드 트랙으로 깔아봤습니다. 안 되면은 저거 언더 빼고 삼백육십 도 넣으면 되겠지 뭐. 삼백육십 도 돌아가지. 궁금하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대기 타시면 삼백육십 도 트랙까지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투스타 그리고 오랜만에 찾아뵙는
유루였습니다.
갈게요. 빠이빠이. 앞으로 뭐, 뭐 짐 들 때 도와줘.
예, 언제든 말씀해 주십시오.
어. 십 년, 십 년 동안, 오 년, 삼 년, 야, 이년아.